그, 이거 스카이다이빙이 마지막 날이었나 우리? 그지? 아.
점입니다. 원래 하던 것보다 하시던 실력보다는 못 나왔어요.
맞아요. 비몽 선수 아 이십육 점.
아쉬워요. 이십육 점.
아가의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.
비몽 점수 십일 점, 과녁 점수 십오
아가의 소리를 내고 있어요. 비몽 선수.
아니 근데 나 왜 저런 소리 내면서 내려왔지?
점, 총점수 이십육 점입니다.
나 쿵 하면서 내려온 건가?
잘했습니다. 끝까지 잘했습니다.
잘했습니다. 예, 잘했어요. 잘했어요. 자, 김마늘 선수가 준비합니다.
육
쿵 이런 건가? 아, 나 쿵, 쿵한테만 믿어야겠다 이랬나? 왜지?
점입니다. 원래 하던 것보다 하시던 실력보다는 못 나왔어요.
아, 쿵야 디, 아, 디를 부탁해 쿵인가 보다.
맞아요. 비몽 선수 아 이십육 점.
아쉬워요. 이십육 점.
아가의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.
비몽.
아가.
<laughs> 아니 나랑 디코 하실 때 너 자꾸 아가라고 하신다고 계란님. 그래서 내가 아가 아님 막 이러면은 <laughs> 저에겐 영원한 아가입니다 막 맨날 이러신다고. 자이 언니.